<coughs> 야, 이거 지금 기사단전이 초기화돼가지고 쪼렙 기사단전을 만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렇게 펴도 되는 거 맞나?
내 차례인가?
양심에 좀 찔리는데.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
뭘 이런 게.
사라져 주십시오.
오, 야, 그래도 딜이 좀 떠.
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 힘을 주지.
살고 싶다면 복종하라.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 무릎 꿇려주마.
우매한 자들이여, 공존할 수가 없구나.
위대한 개척자의 도시 아켄 만세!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승부다.
끝을내.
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 생각보다 강하네요. 힘 조절은 필요 없죠?
헛된 세상을 목도한 우리의 의지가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미옥의 알?
다음은 새벽이야.
절망의 때가 될 시간이다.
쓸모없군.
오거라. 집중해.
숨을
힘쓸
절 움직이게 한 죄는 승부입니다.
끝을내. 앞으로 해야 할 얼마나 남아있지?
나 칼론에 뭐 협공 세트 껴놨냐? 왜 이렇게 협공이 잘 터져? 여기는 이렇게.
허, 꼴도 보기 싫군요.
하, 은신은 뺏기지가 않는다.
빠져나갈 길은 없으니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
승리를 향해.
이걸로 영세를 치고 이걸로 한 방에 죽지 않는다면 리무르로 보내버리면 그만이다. 이럴 줄 알고 리무르를 데리고 왔다.
먼저 시작하겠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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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ル黒煙。
지키는 자의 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
肩慣らしにはちょうどいい。チャンス。
촉!
くらえ。また戦いか。
どっちが上か勝負だな。受けてみろ。
저를 믿어주세요. 제가 지켜낼 겁니다.
야, 비브리스 좀 속도를 챙겼네?
피할 수 없다면 극복해야죠. 유구히 순환되는 힘, 무너진 의지를 되살리길.
고통을 선사해주마.
이거 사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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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겠지? 어, 사첼 잡아야 될 것 같아.
죽음. 얘기 순간 순간
이게 갑자기 막 협공이 나간다는 그런 엄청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어서 내가 그거를 너무 많이 당했다.
좋은 표본이 되겠어.
괜히 비브리스 먼저 잡았다가 갈려나갈라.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다들 안심해. 환자가 왔잖아.
후회하게 될 거다.
방심하면 후회할걸요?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꼭 싸워야 한다면
계획에 방해되는군.
음... 아니야, 그냥 쳐. 맹독에 죽지. 그치.
도태된 존재가 사라지는 건 세상의 이치다.
전세를 뒤집어주지.
이러면은 베니마로 내려오고 별의 인도자 나가고.
예상하지 않은 반응이에요.
승부의 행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피어날 시간입니다.
お前の力量は完全に見切った。全力でいく。黒煙に包まれ燃え尽きるがいい。
아무것도 모르면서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운 따름이에요.
상대해주지.
아, 아니야, 이거 때려봐.
이쪽으로.
한 명만 죽는 게 나아.
강문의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공격하라. 응?
야, 나이스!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나이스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 하지만 여기까지다!
승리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지.
나는 지지 않는다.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아! 먼저 시작하겠다. 좋다. 상대해주지.
<laughs> 아, 이거 좀 아쉽다.
구력.
밀, 그냥 밀어버릴걸.
당신과의 악연은 끝내도록 하지.
그거를 시도해볼걸.
한판 붙어줄게.
어서와, 내 새로운 장난감.
헛되고 사라져라.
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않아요. 피해.
나만 믿어.
빈틈이 보이는군. 피의 질주, 고통의 환희.
고통 없이 보내주지.
가소롭네요.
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
어떤 실험을 해볼까나? 어딜 봐, 여기야. 재미있는 걸 보여줄게.
여기서 수면 걸고.
어때? 봐줄만해?
아, 나이스, 나이스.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이걸로 이거 잡고.
아무짝에도 쓸모없군요. 그럼 사라져야겠죠?
몸 좀 풀어볼까?
내 실험 대상이 돼줄 거야?
소멸하라.
<laughs> 당신의 끝은 제 손으로.
너의 고통이 나를 비추.
야, 반격이 무슨.
네가 다음 상대야? 준비됐지?
될 수 없죠.
야!
소멸하라.
누구?
아니, 반격이 무슨 건들 때마다 나가.
귀찮군요.
복종하라. 무릎 꿇어라.
아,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
헛되고 사라져라.
어떤 실험을 해볼까나?
아니 이거는
멸하라.
야,
아유,
나 칼론 때릴 때마다 반격 나갔어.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아니 씨발 내 칼론은 반격 안 하는데. 아.